더 내려오면 이뻐요. 에? 이 선배 더 내려오소.
엉덩이 빵꾸 똥꾸 문 내리고 하나 둘.
요, 이쪽에서 보래.
근데 11자가 아니고 이 큰나무 보기 좋네. 한번 더 봐봐봐. 하나 둘 셋 넷. 엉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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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더, 여기 와보있어.
됐다. 이거 사진 잘 나오시겠네.
여기가 좋아. 더 좋아.
이거 잘 나오시겠네. 어이구 이쁘다 야.
여기 들어보면 저 나무가, 저 나무 부부나무라 하거든.
우리가 미칭했다. 우리가 부부나무라고. 와, 예쁘다.
뽀뽀 한번 해봐봐.
뽀뽀해 할까?
살 앉아보래. 옳지. 그러면 전면적으로,
우리 모델 같다.
이쁘게 나와.
아유 이쁘다 야. 보여줄게.
오케이. 배경이 그 좋네.
오케이. 하늘만 좋아.
그 뒤로 한번 돌아와서 가면 보이소.
손잡아 금방 딱, 손잡고 쓰라 하려 했더만은.
손을 이렇게 잡는 게 좋지.
둘이서 그냥 손잡고 서보세요.
이거 뽀뽀 할라 했겠네.
입구 쪽에 더 들어갈 필요 없고.
잘 나오지?
어깨동무 안 해도 그냥 손잡아갖고.
뒤로, 오케이.
앞으로도.
그럼 몸만 돌리면 돼.
그건 뭐예요?
앞으로, 앞으로.
손은 그대로 있고, 그렇지.
몰라. 우리도 한번 해줘봐.
또 내려보세요. 앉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손 내려간다. 잡아보이소, 그냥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우리는 옷 하기 벗어야겠다.
걷는 것처럼. 오케이.
안 벗어도 괜찮아.
아니, 색감, 옷이 새까매서 하얀색으로 될래.
오케이, 예쁘다.
응. 자, 둘이 들어가 봤어. 금동아, 니 들어가라.
연출을 좀 해야지.
금동.
그렇지.
응.
연출을 해.
연출 안에 분칠이라 하나 더 돼.
하나 못 사?
아이고, 다 벗을라고.
아니, <laughs> 하얀색으로 입을래.
아이고야.
저기 부부나무래, 부부나무.
예쁜데 이거 그냥 입더라도, 이거는 조금
부부나무, 부부나무. 우리가 명명했어.
빨리 오세요.
연출이고, 그죠?
정강아, 들어가 봐라.
빨리 서라, 빨리 서라.
안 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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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안 오나.
그죠? 보내줄게요.
이쁘다, 이가.
응?
지금 요 자리가 또,
뒤로 찍자. 뒤로 찍는 게 좋더라.
아니, 앞을 찍어도 돼. <laughs>
뒤로도 괜찮아.
아, 뒤로도 괜찮아.
아,
어떻게 하라고?
응, 응.
참. 아, 이쁘다.
아니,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 손 아니고, 마주, 오케이. 그거 손 들어봐.
둘 다 손잡고.
저, 김정의 방식으로, 오케이.
잠깐만 내고.
폼페온에. 자, 근데 몸만 둘이 싹 돌리고.
밑으로 돌려.
그, 나무가 뒤에 나무가 중요하다, 그지?
부부나무.
멀리 찍어주세요.
지금 이제 얼굴만 돌려봐, 이쪽으로. 손은 그대로 있고. 그, 처음 하면 잘 안 된다.
얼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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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만. 얼굴, 얼굴 이쪽으로.
얼굴은 우리 쪽으로, 우리 쪽으로.
오케이,
몸을 돌리고.
둘이서 마주 봐도 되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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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됐다.
신혼여행을 안 가서 그렇네.
아, 그,
신혼여행 제주도 가서 그렇네.
어? 제주도로 안 가서.
하와이 갔든지 뭔가 좀 멀리 갔네. 북극 하와이 왔으면 괜찮았는데.
아, 그래, 좋다.
자, 요 이제 뒤에 살짝 걸읍시다.
네, 이제, 너가,
이제 찍어줄게.
아, 우리는 됐어. 봐봐.
왜?
우리는 많네.
우리는 있었어.
우리는 20일 올 거고, 25, 6 다음 주 계속 올 거라.
네, 장난치는 거다.
그래서 바뀌는 것도 있잖아.
<laughs>
지금 요 몇 프로 안 했잖아요. 아까 전에 주차한 자리는 영 안 피거든.
응.
그 다음 주에 오면 아주 좋다니까.
지금 좀 바람이 성이 좀 낫죠?
어.
그런데 춥고 그러진 않네.
자, 저까지만 걷다 옵시다.
아니, 이 자리가 좀 바람이 없잖아.
아, 이제 오른쪽 벽 보면서 날씨가 내 마음하고 비슷한 모양이라 급변동이 심하거든.
저까지만 갔다.
내가 주로 그렇거든.
요새, 요새,
변동이 아니고
어.
요새, 요새, 저기, 박포가 진짜 변화가 너무 심한 것 같아.
금방 이랬다 저랬다가.
내 빌대가 다 돼간다.
아이, 자네 죽으려는 걸 내가 거기다 놨다니까.
네.
오늘 자살한대, 저거.
왜? 근데 자살은 사람 한 번도 안 하네.
미친놈 지랄아, 이거.
나
이거, 말하지.
나 피해야 되는데.
지금 연장을 시켜놨어, 그 안에서. 가서 마크라도 먹고 내 얘기 들어봐야 돼.
금동아. 시영아, 어?
이 주인이 누구? 이 주인이 누구?
주인 창원씨, 저, 니가 요 좀, 니가 요 좀 잡아봐.
아, 정부가.
중간에 보면 막
그건 뭐야?
이거, 저기, 입마개.
어머, 어쩌지?
이제 조용히 하라고.
우리 금동이 힘들어가 대신에 내가 이걸 막아주거든. 지금 규격이 걔는 안 막으면 과태료 얼마 물어야 되거든.
응.
다른 사람들이 허용을 합니까, 그게?
괜찮아요. 이러니까 담배도 이제 안 피게 되고.
오.
진짜 진짜 피워.
좋아진 것 같다, 그랬어.
아니, 아까 지금 몇 대 피웠잖아.
너무 내가 지금 규격을
그렇지.
아니, 피워놓고 그거 피우면 뭐하노?
에?
담배를 안 피워야지.
다 피웠잖아. 내려가 피고.
그런데 그 장갑 비야지 그걸. <laughs> 주인 아니면 못 내려주게.
장부가 없어. 응.
셋.
근데 담배 피운다 치고 얼굴이 좋구만.
아니, 전에
그지? 얼굴이 뭐 하나 그런 거 하나도 없네.
많이 좋아졌네. 그죠?
저까지만 갔다 오면 된다.
응.
아, 뒷모습이 다 이쁘네. 야, 나이 들수록 뒤태가 나네. 이게 저 밑에까지 산 시작하잖아, 그죠? 저까지 금계국 이래 많아. 창원시에서 내가 주민등록지가 36년 됐거든요. 창원시 시민이 된 지가 안 옮기고. 이제 이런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 꽃을 농업 파티마 옆에 있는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꽃을 주겠대.
기술센터.
그래서 나는 그 친구들 4명까지 된대, 친구들. 그러니까 30년 안 돼도 우리 오선에는 다 되지. 이 꽃을 이렇게 절기별로 이렇게 주겠대요. 그래서 거기에 따르는 이 꽃의 그 활용 계획서를 제출해 줘야 돼. 영문, 국문 둘 다 해가지고. 왜냐면 어떻게 꽃을 이렇게, 아, 그건 국제적인 그 행사가 돼가지고,
영문은 또 와. 진짜로?
그래, 우리 내가 그냥 넘기면
그래서 그 농업기술센터하고 유기견센터하고 같이 있거든, 유기견하고. 그 금동이 때문에 알게 됐지. 그래서 거기에 이 꽃을 주는데 손상이 있으면 안 돼. 잘 길러야 되는데. 그런 사람 무상으로 주겠대요.
아니, 뭐, 몇 그루 이런 거?
아니, 그냥 주는 게 아니래. 많이 준대.
어디다 심을 건데?
아니, 그거를 그 주는 단위가 한 들판씩 준다네. 그 지금 밑에 블록 이거 전부 다 가져가래.
아, 진짜로, 진짜.
어, 진짜로.
없네, 진짜.
어, 꽃에 손상이 있으면 안 된대.
진짜로?
아니, 자기들이 그렇게 관리를 하려면 꽃은 어차피 주는 거지만 인원하고 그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, 그죠? 그런 게 이제 우리들 관심 있는 사람들 줘갖고.
성호가 다음에 시장 되면 그래 한다 이 말이야.
아니라, 아니라. 지금 이거 가져가래, 이거.
성호가.
이거 다 가져가래, 전부 다. 눈에 보이는 거. 한 들판씩.
지금 저 밑에 가지고 몇만 평 되는데 이거를 전부 다 가져가래요. 그럼 대신에 꽃을 이 보이소. 이거를 손상이 있으면 안 된대.
그러면 집에도 못 가고 맨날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.
그런 게는 고마 요거 우리 하래.
어.
그러면 되지 뭐. 우리 오마 되지. 이걸 뭐 집에 갖다 놔 필요는 뭐 있겠어요.
이거 우리 한지 오래됐다, 이거.
이거,
재작년부터 우리 했는데, 뭐.
아, 그래요?
그렇지.
아하.
이미 우리 한지 오래됐는데.
주인이 그럼 좀 바뀌었네. 우리는 훨씬 전이었는데, 주인이 중간에 자원식 그러면 두 번 그러면.
뽑아야 되는 거 아이가?
아하.